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내 눈을 감겨주오. 릴케. 내 눈을 감겨주십시오. 그래도 나는 그대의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내 귀를 막아주십시오. 그래도 나는 그대의 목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. 발이 없어도 그대에게 갈 수 있고 입이 없어도 그대에게 애원할 수 있습니다. 내 팔을 꺾어 주십시오. 그래도 나는 그대를 안을 수 있습니다. 손으로 붙잡듯이 심장으로 잡을 것입니다. 내 심장을 멎게 해 주십시오. 그래도 나의 뇌는 고통을 칠 것이며 나의 뇌에 그대가 불을 지른다 하여도 내 피로 그대를 껴안을 것입니다.